오늘 Multi Do Fun에서 보통 음식과 초콜릿 음식의 진정한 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인공 중에 누가 운이 좋은지 지켜봅시다. 맛있는 초콜릿은 누가 차지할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뚜껑 아래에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한데? 자, 어서 알아보자. 이럴 수가, 정말 귀엽다. 작은 초콜릿 토끼야. 대단하네. 정말 예쁘다. 그리고 아주 맛있을 것 같아. 가까이서 한번 봐도 될까? 오, 정말 먹고 싶어. 이건 내가 아직 알지 못하는 것이야. 하지만 토끼 정말 예쁘다. 나도 이거 정말 먹고 싶어. 너에게 허락하지 않을 거야. 이건 내 토끼야. 내가 이걸 먹을 거라고. 그래, 나도 한 입이라도. 안 돼, 멈춰. 난 초콜릿을 정말 좋아해. 맛있다. 나도 초콜릿 토끼가 기꺼이 되고 싶어. 하지도 마. 넌 초콜릿 토끼를 닮지 않았어. 그냥 색이야. 초콜릿을 얼굴에 바른 색깔로 따지면 초콜릿 맛이 아닐 수 있어. 하나도 안 웃겨. 어쩔 수 없네. 이제 내 뚜껑 아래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볼 시간이야. 너 하나도 안 닮았어. 하나도 재미없다고. 이제 내 뚜껑 아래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볼 시간이야. 이것 봐. 정말 작고 털도 많아. 맞아. 내가 너를 털보라고 부를게. 이제 넌 내 토끼야. 왜 이게 네 거야? 나도 그걸 쓰다듬고 싶어. 안 돼. 이건 예외야. 이런, 하지만 괜찮아. 이 털보를 수지가 나에게 만질 수 있도록 두지 않으면 그럼 내가 마술을 보여주지. 모자는 왜? 지금 알게 될 거야. 마술사가 뭔가 사라지게 하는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모자가 필요해. 짜잔! 토끼를 대신해서 모자에게 사탕이 떨어졌어. 정말 멋지다. 아주 재미있어. 그런데 이제 나에게 내 토끼를 돌려줘. 물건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마술은 아직 연습 안 했는데. 확인해보자. 아니야. 우선 이건 토끼가 아니야. 하지만 괜찮아. 계속 찾아보면 되니까. 자, 그게 아니야. 색깔 천 조각이 아주 예쁘네. 내 토끼 돌려줘. 어딨냐고. 만세. 안녕, 내 귀여운 털보야. 어떻게 지냈어? 다 괜찮아. 내 멋진 마술에 참여했어. 이럴 수가. 정말 멋진데. 우리에게 막대에 꽂은 사과가 있어. 그리고 이건 달콤한 초콜릿으로 덮여있지. 정말 맛있겠다. 초콜릿은 언제나 부족하지. 사과를 초콜릿으로 두 번씩 씌우면 왜 안 되는 거야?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제 이걸 먹어봐야겠어. 음, 너무 좋아. 맛있어. 여기 뭐가 움직이는 거지?
Wow!
음. 한번. 뭐야? 뭐가 움직여? 으아, 이건 벌레야. 저리 가, 사라져. 저리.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이제 이 징그러운 길다란 벌레가 내 머리 위에 앉았어. 징그러워. 걱정하지 마. 아무것도 없어. 그래? 그럼 나도 내 사과를 먹을 수 있겠네. 수지가 정말 맞았어. 초콜릿은 언제나 부족하지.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기를 빌어줘. 우, 맛없어. 이건 사과가 아니야. 이건 양파잖아. 그래, 아, 냄새 여기서도 느낄 수 있어. 이건 그냥 끔찍해. 난 양파가 싫어. 이건 너무 맵고 끔찍한 맛이야. 냄새도 심해. 네 얼굴을 내가 본다면. 얼굴이 왜? 야, 이게 뭐야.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그래, 양파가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네.
Oh my God.
언제 새로운 음식이 나오는 거지? 음식 먹고 싶어. 지금 나올 거야. 징징대지 마. 우와, 초콜릿으로 만든 농구공이야? 이거 정말 대단하다. 난 진짜 공이야. 왜냐하면 난 운동을 좋아하고 건강하고 힘도 세거든. 난 농구를 더 자주 해야 해. 내가 이 공으로 운동을 할 거야. 행운을 빌어줘. 그래, 잘했어. 어서. 어. 어, 안 돼. 내가 뭘 한 거야. 어쩌면 잘 됐는지도 몰라. 왜냐면 이제 내가 이 커다란 초콜릿 농구공을 먹을 수 있을 거니까. 안 돼. 멈춰. 넌 먹을 수 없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공이 이제 부서질 거야. 잭, 봐봐. 그래, 대단하다. 우리가 집어넣었어. 우리가 정말 잘했어. 진짜 농구 선수들이야. 그래, 잠깐. 넌 내 공을 훔치려고 했었잖아. 너 이리 와. 난 어서 도망가겠다. 어, 잭, 미안해. 내가 너의 공을 깨뜨린 것 같아.
Yeah.
그래도 내가 확실하게 말해줄 수는 있어. 이것이 정말 맛있다고. 그러겠지. 난 놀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 정말 불공평해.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먼저 수지에게 뭐가 있는지 볼까?
Ooh, what's it?
안 돼. 함께 뚜껑을 열어야 해. 난 돼지 같아. 돼지 저금통. 그래? 나도 그래. 두 개가 거의 똑같은데? 어떤 것이 초콜릿으로 된 건지 어떻게 알아보지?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이걸 어떻게든 해야 하는데. 맞아. 망치가 우리에게 도움이 될 거야. 저금통을 깨뜨리자. 괜찮을까? 한번 해보자. 이럴 수가. 내 돼지 저금통 속에는 진짜 동전이 들어있어. 내 것도 그래. 맞아. 진짜가 아니야. 이건 초콜릿이야. 하지만 난 이것도 괜찮지. 나에게 맛있는 것이 주어졌어. 그래? 그럼 나는 맛있는 것을 전혀 못 먹는 거야? 이것 봐. 나에게 동전이 얼마나 많은지. 그게 많다고? 내가 훨씬 더 많아. 한번 비교해볼까? 문제없지. 만세. 만세. 내가 이겼다. 내가 동전이 더 많아. 메롱. 그래서 그래도 내 동전을 나는 먹을 수 있는데. 이런, 나도 뭐가 정말 먹고 싶은데. 내가 왜 실망해야 해? 나에게 동전이 있는데. 그렇다면 내가 먹고 싶은 만큼 스스로 맛있는 걸 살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풍선껌을 가득 살 수도 있어. 이리 와서 내 것 좀 봐. 이제 알겠어. 성인인 내가 직접 껌을 사서 앉아서 씹고 있어. 다시 해볼까? 우와, 맛있어. 멋지다. 난 무료로 준 초콜릿이 마음에 들어. 그래? 그럼 잘 봐. 내가 어떤 풍선을 불 수 있는지. 어때? 부럽지? 이거보다 더 큰 풍선은 못 봤을 거야. 이제 모든 껌이 제게 얼굴에 달라붙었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껌이랑 같이 얼굴에 눈썹이 떨어졌어. 이제 어떡해?
어, 난 그냥 초콜릿을 조금 먹어보고 싶었을 뿐이야. 미안해, 잭. 용서해줘. 챌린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 제시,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보자. 이것 봐, 고양이야. 그냥 고양이가 아니라 당연히 초콜릿으로 만든 고양이야. 그래, 맞아. 이건 초콜릿으로 만든 고양이야. 멋지다. 이럴 수가, 너 정말 운이 좋구나. 나에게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 오, 이건 정말 사랑스럽다. 애기라고 부를 거야. 정말 착하다. 나도 만져보고 싶어. 뭐라고? 너도 고양이 있잖아. 좋아. 초콜릿 키스면 충분해. 애기도 먹고 싶을 거야. 우유를 거절하지 않겠지? 얼마나 착한지 보기만 하세요. 그냥 애기야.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 우유로 뭘 해야 하는지. 너의 고양이가 우유를 다 마셨으면 이제는 내 고양이도 먹고 싶을 거야. 우유를 거절하지 않을 거야. 나도 우유를 곁들인 초콜릿을 거부하지 않지. 난 이거 정말 좋아해. 정말 멋지다. 네 고양이 정말 귀엽고 내 고양이는 맛있어. 모든 게 공평해. 네 말이 맞아. 남은 초콜릿을 이용해 우유를 마실 수 있어. 이것 봐. 정말 멋지지? 이거 정말 최고야. 우유는 초코우유가 되고 초콜릿은 밀크 초콜릿이 되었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나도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 이것 봐. 나에게 귀여운 왕자가 있어. 아니야, 왕이야. 멋지다. 전혀 멋있지 않아. 뭐가 맛있다는 거야? 자, 빨리 알아보자. 어떤 맛있는 게 있는지. 분명 뭔가 대단한 것이 있을 거야. 우와, 이건 멋진 게 아니야. 전혀 멋지지 않아. 이건 고추야.
Uh-oh.
네가 먼저 먹어. 왜 내가 먼저야? 네가 먼저 먹어. 아니야, 너야. 아니야, 너. 됐어, 그만. 네가 먼저야. 생각만큼 그렇게 맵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정말 맛있다. 이건 초콜릿이야. 전혀 맵지 않아. 이럴 수가. 난 운이 정말 좋아. 이럴 수가. 이거 정말 아주 멋지다. 맛있는 고추일 거야. 당연하지. 모두 먹고 싶어. 가능하면 빨리 먹고 싶어. 정말 놀랐어.
이렇게 맛있는 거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했어. 대단해. 네가 너무 부럽다. 넌 운이 좋아. 고마워. 이제 너야?
Oh my God!
어, 맞아. 나는 전혀 운이 없어. 이건 초콜릿 고추가 아닌 것 같아. 진짜 고추일 거야. 그래도 먹어봐야지. 생각만큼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게 전혀 맵지 않은 고추인가?
Hmm.
뭐?
What?
어때? 전혀 안 매워? 뭐야, 이건 정말 엄청나. 우와! 고추가 맵다고 내가 말했었잖아. 도와주세요. 더 이상은 못 먹겠어. 너에게 뭔가 마실 게 필요해. 예를 들면 타바스코. 어서 빨리 줘. 어떤 거라도 마실 수 있게. 뭐라도 좋아? 타바스코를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뭐야? 누구? 오! 위성궤도에서 만날 준비가 된 것 같아. 조심해. 이게 뭐야? 나 정말 우주에 있어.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 으아! 오, 내 위로는 떨어지면 안 돼. 내 위로는 안 된다고. 미안해. 다른 곳으로 떨어지려고 했었어. 괜찮아. 네 잘못 아니야.
Oh my God!
안 돼.
Sorry.
내가 먼저 열 거야. 이런 하이힐 하나는 왜 있지? 이걸로 뭘 하라는 거야? 먹을 수 있는 건가? 후, 안 돼. 전혀 먹을 수 없는 거야. 하하, 맛있어? 천연 가죽이야. 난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 이럴 수가. 난 제시보다 훨씬 운이 좋아. 내 하이힐이 훨씬 예쁘고 더 맛도 있지. 그래서? 상관없어. 난 그냥 이걸 먹으면 돼. 그렇게 맛있으면 나도 먹어보게 좀 줄래? 제발.
Please.
사탕만이라도 조금 먹을게. 뒤끝만 조금 먹을게. 초콜릿만 핥아보자, 제발. 안 돼. 이렇게 나온다. 그렇다면 너의 하이힐과 작별해야지. 안 돼. 뭐 때문에. 이건 정말 맛있었는데. 인색하지 말았어야지. 초콜릿 조각이 나에게 왔네. 좋아. 네 하이힐 정말 괜찮다.
이번에는 뚜껑 밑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이거 보여? 이건 아이폰이야. 새 거야. 멋지다. 그래, 맞아. 새 아이폰을 정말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나에게 새 아이폰이 생겼어. 이상하네. 왜 아무것도 작동을 안 하지? 내 손가락에 뭔가 묻었는데 이게 뭐지?
Hmm.
Ooh, what's this?
음, 이건 초콜릿. 이제 내 상자를 열어야지. 나도 궁금하네. 우와, 이럴 수가. 정말 이럴 수가네. 바로 셀카를 몇 장 찍어보고 싶어. 나도 같이 찍자. 넌 필요 없어. 아, 너 정말 그렇다면 어떻게 복수해줘야 하는지 알지? 이런 피에로를 보면 놀랄 거야. 우와, 누구야? 나를 먹지는 마, 제발. 하하, 속은 것 같아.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새 아이폰이 벌써 깨졌어. 다 너 때문이라고. 친구에게 욕심 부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알겠어? 내가 너에게 내 아이폰을 줄게.
What?
넌 나에게 초콜릿을 줘.
Hmm.
Okay.
음, 그래. 그러자. 바꾸자.
Ah.
아이폰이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 다행이야. 아이폰이 어떤지 한번 보자. 뭐야? 왜 다 깨져 있지? 난 몰라. 난 초콜릿을 먹을 거야. 내 초콜릿. 초콜릿 이리 내놔.
What?
이것 봐. 벌써 거의 다 먹었어. 부끄럽지 않아? 이 초콜릿 충전기가 내 핸드폰을 원래 상태로 돌려줄지 몰라. 이걸 콘센트에 꽂아봐야겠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대단하다. 다시 온전해졌어. 멋진데?
Oh my God!
아이폰을 온전히 먹을 수 있어. 마법 같은 충전기야.
Ah.
초콜릿의 상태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언제나 다시 온전한 아이폰으로 돌아와. 멋지다. 이게 모두 전선 덕분이야. 어디로 연결되지?
이건 충전기잖아? 이것도 초콜릿이야. 아이폰처럼. 그렇다면 이것도 맛있겠다. 오, 아이폰을 끝까지 다 먹을 뻔했어. 충전해야겠어.
Hmm.
어, 이상하네. 왜 다시 새롭게 안 되지? 마음에 안 드는데. 충전기에 문제가 생긴 건가? 난 아무것도 몰라. 난 그냥 전선만 먹었어.
Hmm.
그리고 충전기랑 맛있었는데. 네가 이걸 먹었어? 이제 다시 아이폰이 원상태로 돌아가지 않아. 정말 맛있었는데 계속 먹을 수 있었는데 말이야. 뭔가 멋진 게 있었으면. 자, 어서 보자. 우와, 이거 눈알이야. 우와! 자, 조용해. 누구 눈알인지 확인 먼저 해야지. 괜찮아. 이거 먹는 거야. 정말 대단하네. 게다가 내 거는 초콜릿이야. 이거 정말 대단한데? 나도 초콜릿을 그만큼 먹고 싶은데. 초콜릿이 이렇게 많아. 모두 내 거라고. 난 너무 좋아. 나도 먹어볼까? 안 돼. 네 거 먹어. 맞아. 내 것도 맛있을 거야.
Uh-uh.
눈알 젤리도 너무 좋지. 그런데 난 초콜릿을 먹고 싶은데. 초콜릿 눈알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알 것 같아. 한 가지 방법이 있어. 이러면 되지. 이제 초콜릿은 다 내 거야. 네 말이 맞았다. 이거 정말 맛있다. 제시, 안녕. 나 여기 있어. 넌 나에게 할 말 없어? 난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너 왜 내 초콜릿을 먹어? 이것 봐, 정말 잘했어. 그리고 제시에게서 내 초콜릿을 찾아왔어. 잘했네. 대단했어요. 초콜릿 음식과 진짜 음식을 비교하는 것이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즐거움을 주는 것 같네요. 더 재미있는 challenge를 Multi Do Fun에 있습니다. 놀러오세요.